안녕하세요. 제주코딩 베이스캠프의 이효준입니다. 오늘은 코딩 공부를 다짐하신 분들, 또 개발자가 되겠다고 다짐하신 분들을 위해서 삼 대 플랫폼 인프런, 패스트캠퍼스, 코드잇의 새해맞이 이벤트를 비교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프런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밑으로 내려가시면요, 여기 새해 다짐 이벤트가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날짜가 일월 삼십일일까지여서 지금 한 사 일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댓글로 내가 원하는 강의를 받고 싶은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인프런이 얼마 전에 했었던 행사, 사 주년 행사가 있었어요. 인프런 사랑주간이라고 해서 이십오 퍼센트 쿠폰이 나왔거든요. 그때 이미 많은 강좌를 구매해둔 상태여서 이 행사에 참여하지는 않았습니다. 할인율이 이십 퍼센트라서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그러니까 사랑주간에서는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을 해줬거든요. 그리고 로드맵에 보시면, 자, 예를 들어서 제주코딩 베이스캠프 강좌 로드맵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여기 묶음 할인 십오 퍼센트 할인 쿠폰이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나중에 보신 분들은 어, 각 로드맵을 클릭해 보신 다음에 묶음 할인 쿠폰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패스트캠퍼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천이십 년 새롭게 자기개발을 시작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온라인 강의 starter pack인데 팩이 두 개가 있어요. 스타터만 있는 건 아니고요. starter pack, 자유이용권 팩이 있습니다. 둘 다 십구만 구천 원이거든요. 강의 세 개에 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저는 이제 패스트캠퍼스의 강의를 거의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어, 굉장히 양질의 강의이고요. 만족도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음, 단점으로는 다양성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여기 밑에 보시면, 어, 베스트셀링 강의가 있고요. 그리고 프로그래밍 강의 이런 식으로 있죠. 대부분, 대부분 요즘에는 평생 소장이고요. 로그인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my라고 뜨죠. 클릭해 보시면 내가 구매한 강좌들, 그리고 거기서 수강이 가능합니다. 예전에는 이런 강의들을 하나하나를 워드프레스 사이트로 만들어서 운영을 했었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코드잇입니다. 어, 작심 코딩이라고 돼 있죠. 이천이십 년 작심 코딩 일월 삼십일일까지. 그래서 이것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무제한으로 일 년 동안 볼 수 있는 쿠폰이죠. 근데 패스트 캠퍼스랑 인프런이 평생 소장이기 때문에 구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컴퓨터 공학 전공, 웹 frontend 개발자, 데이터 사이언스. 저는 이제 확률과 통계 쪽에 좀 관심이 있는데, 어, 여기 지금 별표가 돼 있잖아요. 밑으로 내려보시면 별표 표시된 강의는 이천이십 년 내에 업데이트 될 예정의 강의예요. 주제도 좀 변경이 될 수 있다고 하고요. 만약에 이게 다 있는 강의였다 라고 한다면 저도 구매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오늘 구매하면 이십구만 육천오백 원, 그리고 이월 일일 이후에는 삼십오만 팔천 원이라고 하네요. 내년도에 이 행사를 다시 한다면 다시 와서 구매를 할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우리나라에서 하는 새해맞이 이벤트를 비교 분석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